가을의 추억, 조경자. 11월의 어느 날 몹시 바람이 불고 거리의 나뭇잎들이 우수수 떨어지는 운치를 느끼면서 내 인생의 가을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게 된다. 매사에 조심스럽고 겸손해지며 또한 감사하게 생각되는 나의 가을이 오기 전에 꿈 많은 어린 시절도 방황의 청소년 시절도 종교계에 몸담아 열정을 쏟아부은 청년의 시대도 그리고 결혼하여 아이들을 키우며 일과 가사와 육아를 함께 뛰어도 즐겁고 행복하기만 했던 철부지, 철없이 좋기만 했던 중년도 지나면서 제2의 인생을 다시금 새로 시작하는 반백년을 지나고 보니 남는 것은 그래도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아온 자기 자신과 훌쩍 커진 보배 1호, 보배 2호에게 감사한 마음과 함께 매일매일 나에게 주어진 삶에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귀하고 소중한 아름다운 내 가을의 인생을 맞이하는 것이라는 걸 새삼 깨닫는다. 삶과 죽음의 문턱을 넘나드는 그런 직업을 10여 년 하다 보니 무엇이라도 살아있을 때, 할 수 있을 때, 건강하고 돈이 있을 때만이 나의 인생이 아니라 여건이 안 좋고 불편하고 경제적 사정이 좋지 않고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다손 치더라도 이 또한 나의 삶이요 귀한 소중하고 축복의 삶이라는 것도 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의 내가 나를 사랑하고 좋아하고 격려하며 축복할 수 있다. 사람은 잘 나가고 좋은 자리에 있을 때는 바쁘게 이리저리 뛰어다니다 보니 자신을 돌보지 못할 때도 있다. 그래서 먼저 살아본 어른들은 말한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라고. 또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키는 것도 능력이라고 말이다. 풍요롭고 풍성한 가을을 잘 살아야 그 풍요로움을 잘 간수하고 지켜내야 추운 겨울도 아무 걱정 없이 따뜻하게 지낼 수가 있듯이 마음의 가을과 겨울도 생각해야 한다. 지금 내가 어디까지 와 있는지, 마음이 봄인지 여름인지 가을인지 겨울인지 아니면 그 어느 중간쯤 어딘가에 있는지. 이미 지나온 수많은 가을은 추억 한 자락 남기고 다 떠나버렸다. 그 지난 가을의 풍경이 좋았다고 찾아갈 수도 없고 해서 잡지도 못하고 놓지도 못하고 어정쩡하게 엉거주춤 있을 이유가 없는 것이다. 아무리 아름다운 가을이었다 하더라도 놓아버리고 보내주어야 한다. 그 추억에만 잠겨있으면 그저 위안삼아 그 자리에 머물러 버리면 더 이상 나아가지를 못한다.
사계절이 있다는 것이 그래서 다양한 삶을 살아내는 아름다운 환경이, 여건이, 그리고 삶의 현장이 이 또한 추억으로 남기고 가야 하는 것이 아니던가. 그래도 가을에 추억이 있다는 것이 좋은 것은 펼쳐볼 아무런 추억이 없다면 허허 하고 웃을 일도 없지 않았을까. 그렇다면 그 많은 시간의 흐름 속에 세월이 지나고 나서야 웃을 일도 있고 그때는 울 일도 지나고 보니 그것이 나를 성숙하게 하는 하늘의 선물임을 알 수도 있다. 내 인생의 가을쯤에 낙엽의 색깔이 노랗게 물드는 것도 예쁘고 아름답고 붉게 연그러가는 붉은 옷으로 갈아입는 단풍잎들이 온 동산을 붉게 물드는 아름다움도 보인다는 것이 좋다. 인생을 잘 살고 있다는 증거 아닐까. 삶은 좋은 것이다. 살아보니 살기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 살아있으니 올해의 이 아름다운 가을의 자연 풍경을 마음껏 즐기며 감상할 수 있다는 현실이 행복하다. 왜 가을에는 누구나 시인이 되고 작가가 되는 걸까? 보이는 것이 낭만이고 아름다움이고 괜스레 마음이 울렁이기도 하고 설레기도 했을 거야. 괜히 가을 탄다고 외로운 고독을 즐기는 것일 거야. 먹을거리가 풍부하고 풍성했을지도 모르지. 가을에는 어느 시인은 기도하기 좋은 계절이라고도 하고 어느 작가는 독서하기 딱 좋다고도 한다. 여행을 좋아하는 작가는 여행하기 좋은 계절이라고 한다. 그렇다면 나는 가을에는 감사하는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 겸손해지는 시간, 묵상하며 신을 만나는 시간이 되면 어떨까 생각해본다. 돌아가신 아버님 말씀에 음식은 맛있을 때 나눠 먹고 옷은 입을 수 있을 때 좋은 곳으로 사고 혼자 있을 때나 여럿이 있을 때 늘 마음이 편안해야 한다고 하시며 그렇게 신나게 살고 가신 분, 음악과 악기를 다룰 줄 아는 분, 일할 때는 일에 전념하시고 풍류를 즐기는 분, 멋지게 살다 가신 분, 중절모를 좋아하시고 즐겨 쓰셨던 분이 오늘따라 보고 싶다. 나도 마술을 할 땐 주로 중절모를 쓰고 한다. 그랬을까? 아버님을 닮아서인지 모르지만 나름 중절모가 참 잘 어울린다고들 주위 지인들이 말씀하신다.